선생님, 그럼 온 김에 애를 낳고 가면 안 될까요? <laughs> 엄마의 계모임이 많아서 얘기했던 그 썰들 있잖아.
응.
그러니까 어쩐 일로 이번 주에는 계모임이 없어서 딸들을 보러 왔대?
있었겠지.
있지.
왜 없어?
나 많이 줄였어, 요즘.
그 걔 몇 갠데 엄마 계모임.
지금은 5, 6개밖에 없어.
많이 줄였네.
그게 너무 줄였지.
<gasps> 어,
그러니까 한때 가장 많이 했을 때 몇 개 했는데.
한 달에 거의 뭐 한 20, 25일 이상을 했던 것 같아.
엄마 얼굴을 본 적이 없지.
한 달에 개비로 500 이상 쓴다는.
한 달이 30일인데 걔가 25일이면 보통 걔가 한 달에 한 번 정도 모이잖아. 25일은 그냥 나가는 거야.
하루에 몇 탕 롯데 봤다? 최대?
하루에 세 탕 떼본 것 같아. 나 저녁을 세 번 먹어본 적은 있어. 저녁을.
모임 시간 6시, 7시, 8시 이렇게 해가지고.
그런 식으로. 정기적인 개는 한 10개 정도?
그러니까 10개여도 일주일에 뭐 한 번씩은 나가, 일주일에 한 번이 뭐야?
<gasps>
3일에 한 번은 나가는 거잖아.
그치.
아, 그러니까 나는 3일에 한 번씩 엄마 나가니까 맨날 전화 받잖아, 우리랑 있으면. 맨날 모임잖아.
어, 네, 안녕하세요.
네. 뭐 며칠?
<laughs>
다음 주 금요일? 되지, 되지.
돼지, 돼지.
너 결혼 언제 했지?
아, 그거.
응.
그날도 엄마가 막 전화를 했어.
어. 아, 3월 5일? 그럼. 아, 되지, 되지. 그거보다 중요한 거 없지.
뭐가 일이 있는 것 같긴 한데, 아, 근데 그게 뭐가 중요해.
아우, 그럼. 아우, 내가 무조건 맞출게. 3월 5일. 알겠어. 그럼 그날 봐. 딱 끝났는데.
가만히 들어보니까.
응.
엄마, 3월 5일 결혼식 있잖아.
그래?
누구? 엄마 딸.
엄마 딸.
<laughs> 다시 전화해. 어, 언니!
어.
그날 내 딸 결혼식이다. <laughs> 나 거기 가야 돼.
어.
<laughs> 근데 언니도 같이 가.
어.
그래서 같이 왔대.
그러니까. 계모임 너희 결혼식에서 했잖아.
어. 어.
그 계모임 다 같이 갔지.
어. 잘 됐지 뭐.
근데 너무 웃겨.
어, 어.
해피엔딩이지 뭐.
아, 근데 전화를 하다 보니까 그 뭐가 있는데 <laughs> 생각이 안 나는 거야.
4월을 뭐가 있는 것 같긴 한데, 아우, 그래도 가야지, 가야지.
그럼, 그럼.
오랜만인데.
어.
그거보다 중요한 거 없지.
그거 또 하나 준하는 것도 하나 또 있잖아. 엄마 모임에서 해외여행 잡은 거. 나 테린이 낳는 날. <laughs> 출산썰 한번 풀까?
풀어줘, 풀어줘.
그러니까 원래 테린이는 2월 8일에 낳는데 그 다음 주였어.
근데 엄마가 예정일을 알았어?
알았지. 예정일이라는 거는 미리 나오는 거고 엄마 막달 검사도 같이 갔어. 출산 전에 마지막 검사에 간단 말이야.
어, 어,
가서 뭐 이렇게 있다가 우리 그럼 다음 주에 잘 건강하게 만나요. 그 전에라도 뭐 신호 오면 오세요. 이랬어.
어, 어.
근데 엄마가 그 선생님한테 선생님 혹시 <laughs> 애를 낳고 갈 수 있을까요?
그?
<laughs> 왜냐면 엄마가 내 출산 날짜에 친구들이랑 베트남 여행 간다고 그거 잡아놓은 거야. 그때 엄마가 얼마나 조마조마해. 내 첫 손주를 봐야 되는데 까먹고 여행을 또 잡아놨으니 딸들한테 온갖 잔소리를 다 듣고 첫 손주 얼굴은 못 보고 그러면은 사돈댁에 볼 면목도 없고 그래갖고 막 마음이 막 조마조마했나 봐. 다음 주에 나는 여행을 가야 되는데 얘는 다음 주에 애를 낳아야 되고 이런 상황이었는데 선생님이 딱 그렇게 얘기한 거지. 지금부터 낳아도 이상한 거 아니니까 진통 오면 오세요. 그랬더니 엄마 그 말 듣고 약간 유레카 싶은 거야. 선생님, 그럼 온 김에 애를 낳고 가면 안 될까요? <laughs> 내가 그렇게 얘기했어. 엄마한테 뭐 콩나물 사러 왔어. <laughs> 그랬더니 선생님이 아, 오늘은 지금 이미 5시가 넘어서 마취과 선생님들이 다 퇴근을 하셔가지고 오늘은 어차피 안 되고요. 그러면 급하신 대로 내일 아침 7시에 오시겠어요? 근데 애는 내가 낳잖아. 근데 엄마가 네, 그러면 <laughs> 내일 아침 7시에 올게요. 이제 나가면서 거기 전화했어. 오빠한테. 오빠가 이제 <laughs> 검사 잘했냐고. 그래서 근데 오빠 나 내일 애 낳아.
왜? 뭐래?
왜?
선생님이 나야 된대?
선생님 나래? 아니, 엄마가 베트남 가야 된다고. 온 김에 애 낳고 가면 안 되니. 그래서 갑자기 내일 나는 애를 유도분만을 해야 되는 거야.
이게, 아니, 내가 친엄마기 망정이지. 시어머니가 이런 말을 했으면 난리 나긴 하지.
근데 엄마도 충분히 난리 나면 안 돼.
어?
<laughs> 그래갖고 그 다음날 애를 낳아야 되는데 갑자기 내일 애를 낳아야 되니까 막 마음이 조마조마한 거야. 그런데 자기도 애를 낳으러 가라고 해놓고 이제 긴장되니까 이제 새벽에 일어나고 떡국을 끓이는 거야. 그날 갑자기 다들 잠을 못 잔 거야. 나 애 낳으러 가야 돼서.
갑자기.
<laughs> 근데 스님이 애가 안 내려와 있으면 유도분만도 안 될 수도 있다. 이런 거야. 또 엄마 나한테 열심히 빨리 운동을 하래. 그리고 집에 가서 그 짐벌 <laughs> 계속 타고. 다음날 가서 이제 애를 낳았지. 그러니까 자연분만 했으니까 병원에서 3일 동안 입원을 하는데 그때는 보호자가 들어가도 되는 코로나 전이었으니까 그러니까 엄마가 있었어. 그리고 자기가 이렇게 해준다고 해서 있는데 둘째 날부터 막 짐을 막 <laughs> 싸가지고 병원에 있는데 셋째 날 이제 나 조리원 가야 되니까 그럼 넌 조리원 가, 나 베트남 갈게. 그래가지고 마지막 날 거기서 바로 베트남 갔잖아.
아니, 황부가 인천공항 간 셔틀 알아봐줬던 것 같아.
그러니 어머니 여기서 셔틀 타시면 되고 제가 발에다 대지 못할 것 같은데.
제가 조리원에 가야 돼서.
그래서 엄마 베트남 가 있을 때 내가 사주집에 이름 물어봐가지고 이름 한 것도 거기 베트남 가서 친구들이랑 같이 골랐잖아. <laughs> 뭐 어떤 집도 이렇게 애를 콩나물 사듯이 낳진 않을 거야.
딱 그리고 시기가 맞아가지고 여행 잘 갔다 와서 언니 나머지 산후조리까지 해줬잖아.
가족분만실에서 진통을 거의 끝까지 하고, 그러니까 애가 나올 즈음에 옮기는데, 보통 분만실에 들어가서도 한 두어 시간은 있는데, 수간호사가 애를 보고, 아, 이제 들어가서 하면은 낫겠다 했는데, 의사가 딱 내려왔어.
음,
그랬더니 의사가 그때 여자 의사였는데, 그러면 뭐 준비하고 계세요. 저 여기 이렇게 한 바퀴 회진 한 번만 돌고 올게요. 뭐 이랬어.
음,
그랬더니 그 수간호사가, 선생님 가지 마세요. 이 산모 힘 잘 줘요. 이랬더니, 아, 뭐 힘 접었죠. 그래도 뭐 30분 넘게 걸리니까 준비하고 계시면 제가 빨리 한 바퀴 돌고 올게요. 막 이랬잖아.
맞아.
그랬더니 수간호사가, 선생님 가지 마세요. 바로 나올 것 같아요. 그랬더니.
맞아.
근데 그 의사하고 계속 기싸움을 거기서 하는 거야. 수간호사가 마지막에 화내면서, 선생님 가지 마시라고요. 이 산모 힘 잘 준다고요. 했더니 이 의사가 진심 화가 난 거야.
진심 화를 냈어.
그래요. 얼마나 힘을 잘 주는지 한번 봅시다. 엄마.
어떡해.
그래요.
딱 깨물고 거의 막 말하는 그 수준이야.
그래요. 그 얼마나 힘을 잘 주는지 한번 들어가서 봅시다. 이러고 들어갔어.
어.
근데 내가 들어가서 애를 6분 만에 낳았어. <laughs> 진짜 빨리 낳았어.
언니도 약간 그게 있었구나.
책임감이 있었던 거지.
<laughs> 책임감 있었던 거지.
이 수간호사 편을 내가 들어야겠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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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 장녀로 자라왔기 때문에 그 책임감은 항상 있었거든.
힘 잘 준다. 그래가지고 그럼. 그치.
어,
근데 내가 들어가기 전에 물 한 번만 달라. 너무 목마른데 물 마시고 애 낳겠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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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그랬더니 물도 안 주더라고. 안 된대. 빨리 애 낳고 마시래. 이래갖고 아씨, 애 낳고 물 마시고 수간호사 편도 들어야 되고 이제 힘 주라 했는데 딱 줬어.
어.
그랬더니 애가 6분 만에 진짜 나온 거야.
와, 진짜 신기하다.
그러니까 2시에 분만실 들어갔는데 2시 6분에 나와서 그 사이 오빠는 담배라도 한 대 피러 나가려고 했는데 그걸 참았대. 그러니까 조상님이 발목 잡은 거지.
어, 다행이다.
너 지금 나가면 큰일 난다.
다행이다.
그리고 엄마도 또 전화하고 있었겠지. 어머, 슬기 지금 애 낳으러 들어갔는데. <laughs> 이러고 있는. 이래갖고 6분 만에 나왔더니 그 안에서 그 의사 선생님이 아우, 진짜로 힘 잘 주네요.
응.
약간 인정.
잘했다.
인정.